페페코인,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가? 궁금하다면 클릭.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, 거래량. 페페코인의 현재 주가는 영 점 공일이팔 케이아더블유로 오십일 이동평균선, 약 영 점 공일이육, 과 백일 이동평균선, 약 영 점 공일삼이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최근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주가는 안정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, 거래량이 급증한 시점에서 주가가 영 점 공일삼까지 상승한 바 있습니다. 현재 거래량의 변화는 주가 상승과의 명확한 상관관계를 보여주며, 거래량이 증가할 경우 페페코인 주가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. 페페코인의 알에스아이는 현재 사십칠 점 삼칠로 과매수 구간 칠십 이상, 도 과매도 구간 삼십 이하, 도 아닌 중립 상태에 있습니다. 이는 시장이 현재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나타냅니다. 과거에도 페페코인의 알에스아이가 이 수준일 때 주가는 큰 변동 없이 안정된 모습을 보였으나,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떨어질 때 주가가 영 점 공일이이까지 하락한 적이 있습니다. 현재 알에스아이가 이 범위에서 어떻게 변동하는지가 향후 페페코인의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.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. 현재 페페코인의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는 육십육 점 육칠로 과매수 구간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과거의 스토캐스틱 지표가 이 수준에 도달했을 때 주가는 일시적으로 상승한 후 하락세로 전환된 적이 있습니다. 따라서 현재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경고 신호로 해석될 수 있으며, 이 수치가 팔십 이상으로 올라갈 경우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. 엠에이씨디와 신호선. 엠에이씨디는 영 점 공공공일이육이며 신호선은 영 점 공공공일삼공으로 엠에이씨디가 신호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는 하락세의 신호일 수 있으며, 이전에도 페페코인의 엠에이씨디가 신호선 아래로 내려갔을 때 주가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현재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비교적 좁은 폭을 유지하고 있어 큰 하락보다는 횡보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. 볼린저 밴드. 페페코인의 주가는 현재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에 위치하고 있으며, 상단 영 점 공일삼 과 하단 영 점 공일이사 사이에서 좁은 범위 내에 머물고 있습니다. 주가가 밴드 상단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이 예상되며, 하단을 이탈할 경우 하락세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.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페페코인이 밴드 하단을 이탈할 때 주가는 영 점 공일이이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. 피보나치 되돌림. 페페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육십일 점 팔 퍼센트, 영 점 공일삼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도 이 수준에서 페페코인의 주가는 강한 저항을 받은 바 있으며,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오십 퍼센트 되돌림 수준 영 점 공일삼오를 돌파할 경우 강한 상승세가 예상됩니다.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. 일 년, 지난 일 년 동안 페페코인의 최고가는 영 점 공일오로 최저가는 영 점 공일일오입니다. 최근 일 년 동안의 평균 거래량은 약 일조 구천오백이십팔억 오천육십팔만 오천백구십이 점 육육일육이며 주가 변동률은 약 삼십 퍼센트에 이릅니다. 이 기간 동안 주가의 주요 저점은 영 점 공일이이로 최근 이 저점에서 반등한 이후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. 삼 년, 장기적으로 페페코인은 영 점 공일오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으며, 이 수준에서 여러 차례 저항을 경험했습니다.
반면 영 점 공일일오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며 이 지점을 이탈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. 최근 삼 년 동안의 평균 거래량은 꾸준히 증가해왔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페페코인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총평 페페코인의 차트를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단기적으로는 중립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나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와 MACD 지표가 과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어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러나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을 고려했을 때 중기적으로는 영 점 공일삼 이상으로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장기적으로는 영 점 공일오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크며 이 지점을 돌파할 경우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